안녕하세요. 국모무당 박비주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사 년 띠별 운세, 오늘은 소띠 여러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소띠의 성향은 남자분들은 우직함과 성실함을 가지고 계시고요. 우리 여자분들은 어떤 일적인 면에서 굉장히 많은 인내심을 갖고 계십니다. 소띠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구십칠 년 정축생 여러분입니다. 일, 이월 사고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사고를 하면 저희들이 뭐 교통사고만 생각하는데 집안에서 뭐 목욕탕, 계단, 어떤 부딪힘, 부딪혀서 이렇게 골절이 나는 수도 있어요. 그것도 사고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직장으로의 어떤 이동수, 변동수, 이직운이 들어있으니까 어, 신중하게 고려하셔가지고 어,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축생에 나시는 분들 좋은 소식이죠. 연애운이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남친이 없으신 분은 남친을 만날 수 있고 여친이 없으신 분은 여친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인연법이 있는 상반기입니다. 자, 건강으로는 소화기능, 역류성 식도염 뭐 이런 거를 조금 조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팔십오 년 을축생 여러분들 상반기 아는 길도 물어가고 돌다리도 두드려가라. 무슨 뜻인지 아시죠? 매사불여튼튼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모든 게 약간 불안한 기류가 많아요. 그래서 어떤 뭐 투자나 코인, 주식 이런 거는 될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상반기에는 사람으로 인한 어떤 배신수 이런 것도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뭐 동업이나 이런 것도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금전의 실물수, 돈거래 하지 마시라는 거죠. 뭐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제 돈이 나가면은 아까운 거잖아요. 그죠? 꼭 빌려줘야 되는 상황이다. 어, 그럴 때는 정말 재치 있게 지혜롭게 잘 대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건강으로는 신장, 췌장, 자궁 관련 건강 체크하셔가지고 상반기 무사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십삼 년 계축생 여러분들입니다. 뜻하지 않는 귀인의 인연으로 문서 기운, 그 다음에 금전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해결을 해가는 그런 굉장히 기운이 좋은 상반기입니다. 적당한 부동산 투자, 큰 거는 안 돼요. 무리하지 마시고 적당한 부동산 문서에 투자를 하셔서 문서화 시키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제 상갓집을 조금 조심해 주시고요. 상갓집에 잘못 다녀오시면 이제 주당사를 맞죠. 그렇게 되면은 어, 몸수일수도 아니 좋지만 가정사에 또 음의 기운이 돌기 때문에 그런 것도 조심해서 체크를 하셔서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으로는 뇌혈관, 심혈관, 간 기능 체크해 주세요.
육십일 년생 신축생입니다. 자, 우리 신축생 여러분들은 직장이나 자기의 어떤 영업장, 사업장에서 동료 간의 어떤 구설, 시비, 그리고 또 오시는 분들 있죠. 손님으로 오시는 분들하고의 어떤 다툼이, 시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신축생 여러분들은 음력 삼, 사월부터 변화 변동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뭐 창업이나 하시는 일에 있어서 조금 확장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건강으로는 골절, 고관절 쪽이죠. 손목, 발목, 손가락, 목, 허리, 디스크 이런 쪽으로 건강을 잘 체크해 주셔가지고 건강한 상반기 보내시기를 바랍니다.